문명이 7000년이 됐다는 거죠. 7000년.
嗯，
<clears throat>
之前5000年历史，现在又出了7000年，怎么想的？不知道。
啊，你说5000、7000怎么能知道那个？
对啊，最最开始
这告诉你，告诉你，告诉你，这个怎么知道？这个是土层，明白吗？各个土层的年代都不一样，所以这个东西在哪个土层发掘，这是能知道哪个年代。
哦，
이 原来的土层这么低，낮아. 원래 엄청 낮은데土层이 500년 이렇게 막 1000년 지날 때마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사람이 많이 살면 很多人住的话，也好像一种盘子一样，很硬，嗯，非常硬，然后再形成那个土层。그래서看土层的话，能明白那个什么时代的。그土层이很중요해, 土层이. 만약에 이쪽土层에서 만약에 발견됐으면 이거는 이土层이 만약에 比如说周代的时候的土层的话，这里面发掘的全都是周代的东西，
嗯，
是吗？我很专业吧？
很专业。
어, 오, 동이문명 써있네, 동이.
东夷
동이문명.
上
동이.
上古时期东方民族东夷之莱夷之地，
중국은 이제 你知道吧？华夏民族是基本上你们历史上司马迁的历史史记里面화하족이 여기 중심 민족이다.
嗯，
中心的民族。
华夏族，
어, 华夏，嗯，华夏族。
华夏族，华夏族，
中国人的起源是华夏。昭州三里河遗址 아, 삼리해 교주의昭州. 야, 이건 언제 거야? 대문구? 야, 대문구 문화가 여기가 대문구 문화였구나.
上面写了吗？
네? 대문구 문화. 여길 대문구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대문구. 大汶口，大汶口文化. 여기서부터 진안, 거기까지 大汶口文化야. 진안 이쪽이. 여기가 엄청 발굴되는 게 많은 거예요. 그 진안 중심으로 진안. 진안은, 제남은 대문구 문화의 중심이기도 하고, 은나라, 하나라, 상나라, 거기에 또 중심이기도 하고, 그 제남은 여러 개 겹치더라고.
大文化
대문 이 토기가 거의 한 7,000년.
오, 딱 보면 알아.
아니 요즘에 다니다 보니까 다 7,000년이라서 7,000년이라고 한 거예요.
왜 7000년이라고?
계속 박물관에.
옛날에 5000년, 5000년, 어, 5000년文化 아닌가?
아, 5,000년이 또 올라가는 거지. 연구하다 보면은 이제 5,000년이 이제
이제 또 바꿨어?
7000년, 7000년이야.
7000년
7000년, 8000년. 이리두랑 그 시안의 반파, 반포 이즈, 반포 이즈가 8000년이잖아.
어, 어,
거의 7000년, 8000년.
어,
그러니까 계속 이게 올라가 이게 지금. 有一点故意， <laughs> 我觉得各个国家都故意啊。 <laughs> 그래서 이게 골동품이 예전에 일본에서 사건이 하나 있었어. 어떤 학자가 유명한 학자인데 몰래 이거를 거기다 갖다 놓고 다음날 사람들이랑 와가지고 우와 발견됐다 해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나중에 몰래 가져나온 게 걸렸어.
어, 어,
이게 엄청난 유명한 사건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서 고고학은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그래요.
음,
막 주장하면 어 그런가 하면 그게 되는 거야.
음, 음, 3년.
요즘 분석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그게 아까 말한 것처럼 토층 분석하고요. 토층이 저기 어느 토층에서 발굴됐느냐. 저 토층을 딱 보면은 시대가 탁탁탁 다 나뉘어지거든요. 기가 막히게. 저게 다 시대, 저기 색깔이 다르잖아요. 이게 땅이 보통 500년, 1000년마다 사람이 많이 주거하다 보면은 흙이 쌓이면서 이렇게 보면 마치 장판처럼 그 토층이 아주 단단하게 굳어져요. 그리고 또 한 500년 이렇게 흙이 쌓이다가 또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고 그러다 보면 또 장판처럼 단단한 저렇게 토층이 형성이 되거든요. 근데 그 토층에서 뭔가가 물건이 나오면 아, 그 시대 거구나 알고, 또 하나는 탄소,
음. 투수는 두꺼워?
어?
두꺼워?
土层就看看这样这样嘛，有的土 아니 有的土层这么长，有的土层这么厚，有的不厚这样窄。
窄，
그리고 이 탄소연대 측정법이 있는데 탄소연대 같은 경우도 이게 어느 정도 맞다고 하는데 싸우다 보면 몇백 년 왔다가 500년 왔다 갔다 해요.
정확하지 않아?
지금 우리나라의 직지심경 있잖아요. 고려시대 때 인쇄한 그 우리나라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본이잖아. 그 프랑스에 있는 거. 그 직지심경이 우리나라에서 직지 활자가 나왔다 그랬거든요. 나는 어처구니 없. 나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장난 같은데 아무튼 그걸 갖고 왔는데 싸움이 나가지고 한국 그 고고학계에서 싸움이 나가지고 탄소연대 측정을 했는데 학자마다 의견이 틀려요. 1000년 전 거다랑 위조다. <laughs> 서로 싸우는 거. 그리고 천경자라는 우리나라 현대 미술계에 되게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미인도, 매련투를 그린 사람이 있었는데 이 화자는 내 그림 아니다라고 하는데 미술협회에서는 네 그림이라고 우겨가지고 하는 그 싸움도 있고.
이게 그래서 프랑스에서 와가지고 그림 투시 기법을 다 도용했거든요. 천경자 스타일의 그림의 밑그림이라든가 이게 그림을 하나만 그리는 게 아니라 그림 위에 그림 위에 그림 위에 다 그린단 말이에요. 그걸 했는데 프랑스에서는 아닌 것 같다라고 보는데 근데 우리나라 미술협회에서는 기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협회가 결국은 예술이라는 게 되게 정치적이고 <laughs> 힘싸움. <laughs> 근데 그게 이제 관심이 많아지면 돈이 되는 거고 이게 평도 동학석 어디야?
응.
1959년에
平度，
핑두시에서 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발굴된 거지.
平度，平度，平度有근처에
핑두. 핑두는 어디야? 시인마.
거기도 청도에 들어가.
아, 그래요?
시지, 청도시.
핑두도. 이게 이 토기가 하여튼 토기를 또 이쁘게 잘 만들었어.
야,
이거는 야, 하상, 하나라나 상나라. 그리고 하나라는 아직 이 역사적으로 인정받은 나라는 아닌데 인정받지 못했는데 일단 중국에서는 상 앞에다 하를 다 집어넣고 하상 하상 이렇게 같이 가는 거죠.
같이.
네, 같이 가죠. 우리도 솔직히
그러면 더 길게 이렇게 하잖아. 더.
하나가 앞서는 거죠. 500년 이상이 앞서는 거죠. 하나라는 역사의 기록이 약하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이런 거 할 때 뭐 고조선 고조선 잘 안 갖다 놓잖아요. 고조선의 실체가 우리 다시 불명확하기 때문에. 근데 예를 들면 그럴 때 막 고조선 갖다 놓는 거랑 똑같은 거야, 우리도. 뭐 발굴되면 고조선 거야, 고조선 거야.
齐国，그때 齐国春秋战国여기 있는 거야?
여기 제 나라.
어,
春秋战国的时候齐国嘛，青岛是齐国，战国的时候 이게 제국이 언제 생겼냐면 주나라 때, 周代的时候 생겼지 이게. 开始. 그리고 나서 秦始皇的时候，
啊，齐国属地是青岛。
孙자병법의 孙武嘛，孙子兵法知道吧？孙子兵法的孙武是齐国的人， 여기 사람 여기 손무가 여기는 해양역.
即墨원래即墨제 청도 即墨即墨呢여기
아, 거기 그럴 수 있겠네. 찌모구청. 그러네, 찌모구청. 야, 이게 여기도 이게 화폐가
嗯，东周是东周，
이게 우리나라는요, 이 돈이죠, 돈.
돈이야, 저게?
이게 우리나라는요, 한반도는 청동기 문물이 거의 없어요.
네,
우리는 그래, 그게 발굴이 안 된 건지 청동기가 약해. 그래서 일본이 한국을 청동기 문화가 없는 나라라고 우리를 공격한단 말이야. 그게 무슨 뜻이냐면 청동기 문화가 없다는 얘기는 우리는 원시시대만 살다가 중국에서 철기를 받아가지고 나라가 형성됐다. 그렇게 되면 역사가, 한반도의 역사는 2000년도 안 되는 거죠. 그죠? 철기 이전 역사는 없어진 거니까.
우리 한반도에 이게 청동기, 사실은 나라가 생기는 거를 보통 청동기 시대부터 나라가 생겼다고 보거든요. 이게 권력이, 왜냐하면 이걸 만들려면 엄청난 과학기술이 필요하잖아. 이런 걸 만들려면은 힘이 또 세야 되고, 그래서 이때부터 부족 국가, 国家的形式가 이제 생겼다고 보는 건데, 한반도는 한반도, 우리는 그게 일본이 이제 항상 공격하는 게 우리는 없다.
사람이, 어, 어,
그래서 한국은 역사가 낮다. 일본 우리가 더 높다.
어,
옛날에 우리가 너네를 지배했었다. 지금 그런 역사적인, 일본도 제가 볼 때는 뭐 저 일본 역사 잘 모르는데 걔네들도 제가 볼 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일본은 청동기가 있어?
음,
이게 중국이 이렇게 저거 한 거고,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왔다가 그리고 거의 이제 뭐 일본이나 우리 쪽으로 같이 청동기나 철기가 이렇게 넘어왔죠.
음.
청동기나 철기가 넘어왔는데,
지 여기 있잖아.
이 산동이네.
지, 산동성, 지구, 한요?
그러니까 일본이 주장하는 거는 이 문명을, 청동기 철기 문명을 중국으로부터 직접 받았다. 한반도에서 받은 적이 없다. 중국에서 직접 받고, 그리고 일본이 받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한반도에 들어와서 우리를 경영했다. 그게 임나 일본부거든요.
음,
임나 가야 있잖아요. 그게 일본부라는 거야. 이 되게 복잡해.
복잡하네.
아니 뭐 어떻게 보면 단순한데,
齐国城市琅琊的高密.
춘치오
나는 몇 개는 가봤는데.
랑야 타이 랑야 가봤잖아.
랑야.
랑야 자오조 디중슈에가 랑야 옆에 있는데,
어, 어, 음,
랑야 타이에 거기에 비석이 진시황碑, 저기 비석이 랑야 타이碑, 랑야 타이碑가 있어요. 진시황 비석이 있어요. 저기에 그 비석을 저기다 놔가지고 여기 우리까지 여기까지 땅 가졌다라는 비석이 랑야비가 있죠.
음.
랑역 어디 있어?
저기 랑야, 여기 칭다오스 밑에
여기 青岛市。
어?
랑야.
랑야.
어,
아, 저기에. 그리고 저기서 물론 전설 같은 얘기인데요. 전설이지 이거는.
음,
랑야부터 이렇게 한반도까지 수상 만리장성을 <laughs> 뭐 쌓는다 그랬던데, 그거는 내가 볼 때는 완전 거짓말이라고 보는 게, 왜냐하면 저 당시에 만리장 장청은 不是石城이야, 土城, 土城.
음, 어.
당시 土城이니까 그거는 생각할 수가 없어. 당시에 만리장성은 흙으로 만든 거라서 저걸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지 장창이네.
이게 장청이에요. 이게 장청이고 이거는, 예, 이게 장청이고 이거는 거의 송청 밍청 이후야 이게.
흙으로 만든 거야. 어.
이게 저도 너무 나중에 알았어요.
이거 장청,
원래 장청은 두청이야, 두청.
도청.
춘추.
진나라에서秦朝的
그러니까 진시황이 만리장성을 만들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 그냥 象征的说法, 象征 상징적인 말이지 진시황이 만리장성을 만든 게 아니야.
아,
만리장성은 뭐냐면 저기 보면 长城多吧.
어,
春秋时代的时候各个国家都有自己的长城.
어,
이거를 갖다가 그걸 그냥 상징적으로 진시황이 조금 이렇게 保守 했는데 그냥 진시황 장청.
음, 음,
그리고 왜냐하면 사마천의 사기에 그 기록이 있거든요.
嗯，
진시황이 막 많은 병력들을 보내가지고 장성을 쌓아라, 흉노를 막아라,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상징적으로 진시황이 쌓은 것처럼 하는데, 진시황이 황제 되고 나서 14년인가 있다 죽어요. 그냥 바로. 아, 8년인가? 10여 년? 그러니까 통일하고 한 10여 년 살다 바로 죽어요. 뭐 저거 할 새도 없었어. 근데 우리는 말로 자꾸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뭐.
양양네, 양양,
西海岸琅琊镇，
복제품이네 이거는.
양양.
저기서 아마 진시황 的时候 서복 知道吗？서복 汉语叫什么？서복。秦始皇帝童男童女让去
嗯嗯嗯，去那个日本，嗯，他做了
神仙桥那个，这서귀포 제주도 济州岛的那个서귀포西归铺서귀포
啊，
在西回去的意思。 서귀포. 그래서 서복이 제주도 그 서귀포에 왔다라는 기록이에요, 이게.
500 什么童男童女，
500童男童女嘛. 제주도에서 서복이 되돌아갔다 그래서 서귀포라고 하거든요.
嗯，
그것도 전설이죠, 뭐. 그런데 제주도에서는 그거를 가지고 이제 문화관광 상품을 만들어가지고 서복을 환영합니다.
그, 옌타이 그거 아니야?
시포.
옌타이.
또 烟台出发，烟台出发吧.
옌타이 그 뭐야, 그.
그래서 거기가 제주 지조도우 한 다음에
在烟台저기 이름이 뭐지?
蓬莱阁.
蓬莱阁，蓬莱阁，
蓬莱阁, 그래가지고 지조다오로 갔다가
八仙过海。
蓬莱阁 거기
뭐야 일본으로 갔다가 뭐 이런 얘기.
계획하고 저기自己会永生，죽지 않고, 어? 그래서 보는 거지.
그 우리 또 한국에서는 교과서 배울 때 이 청동검이 실제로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상징적인 거라고 보거든요.
보이는 거야?
상징적이다. 왜냐면 이게 전쟁에 불리하다. 근데 막상 내가 중국 와보니까 청동창, 청동검, 청동화살이 엄청나게 많은 걸로 봐서 무기로 썼을 것 같아요.
이거 실제로 썼겠네.
제가 볼 때 저는 무기로 썼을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무기를 충분히 되겠구만.
한국에는 이런 게 없고 비파형동검이 조금만 발굴되거든? 깨끗하게. 그래서 아, 이거는 상징이겠다 싶었는데 여기 와보니까 얘네는 이게
이거
화살 더.
진짜 저기 석가장이나 이런 데 가보면 발굴된 게 어마어마해요. 이게 청동 무기가 <laughs> 상징이 아니야. 이거 다 쓴 거야, 이거. 이거는 저거는 위에 거는 찌르는 공격용, 아래 거는 일반적으로 밑에 다리 찌른 다음에 쭉 당겨요. 그럼 다리 이렇게 비잖아. 저거죠. 밑으로 한 다음에 당기면 다리 비면은 그럼 예, 그 다리 비면은 그 전쟁 못, 그 쓰러지 끝나는 거 아니야.
아, 낫같이.
하체 공격용. <laughs> 공지.
그러네. 아, 그러네.
<laughs> 예.
이렇게 하는 거. 낫이네, 낫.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牛. 이거는 그냥
他肯定那啥。 이거 그냥 만든 거 아니야?
아, 이거는 아, 솥불에다가 이걸 해가지고 공격시켰나 보다. 가능성 있네. 솥불에다 칼을 해가지고 공격 돌격시켜버리면. 근데 이게 과연 공격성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잖아.
소가 씨, 제대로 말을 잘 훈련을 들어.
그러니까 <laughs> 말을 2차 세계대전 때 독일인가 러시아에서 개에다가 폭탄을 매단 다음에 공격을 시켰거든. 근데 개가 가다가 돌아와가지고 여기 우리가 터진 거야. <laughs> 이게 쉽지 않아 저게. 秦始皇이야, 秦始皇. 무신강. 강토, 그러니까 疆은 그냥 모든 땅을 말하는 것 같은데.
是
이론적으로는 랑야태까지 왔던 거 아니야 이게 어쨌든.
왔다고 얘기하는
왔다는 거지.
랑야 주인이네. 랑야
汉武帝
当时
秦岭狼牙。
36. 그러면 랑야 주인이 이거 엄청 저기 하네. 36개 중에 하나면은.
아, 여기가 어디 랑야군이 어디 있어요? 아, 랑야군이라 군현제.
랑야 주인이
어차피 이 다음에는 군현제 군국제였으니까 랑야군은
그 전국에 36개 중에 하나니까 그거
군이면 대단한 거죠. 이 지역은 그러니까 랑야 쪽이랑 아까 말한 지모구청인 거기가 옛날에는 이 제나라의 중심은 그쪽이었던 거지.
음.
다운타운이. 제나라의 다운타운은 거기였는데, 예, 그쪽이죠.
지모하고
예, 예. 그쪽이 이제 그 제나라 중심이었는데,
치모 원래 진짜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는 요즘에는,
여기는 아니야.
근데 여기가 땅값 더 비싸잖아, 이제. <laughs> 아니.
치모
아, 三次来了三次，
아, 산츠 맞아요. 세 번 정도 왔을 거야.
三 次来登临琅琊。
랑야타에. 랑야 비석을 크게 만들어요.
한번 나한테 한번
랑야타에.
야, 이거 빨리 봐야 돼. 시간이 없다. 5시 반, 5시 반에?
끝나는 거야? 들어오기만 하면, 그러니까 들어오는 시간이 제한이 있을 거야.
끝나는 시간이 언제지?
금방 보려면 금방 봐요.
5시라고.
야, 이건 또 뭐냐? 야, 복제품이냐, 근데? 안타깝네. 진품이 아니라서. 이런 걸 만들었다, 이거네, 그지?
저기 있네.
의자인가?
여기 있네.
예. 네. 되게 웃기다. 조립해.
이거는 가짜
왜 만들었지? 이거는 짜다.
假的吧？
야, 이거,
왜 만들었지, 이거?
저거를 왜 만들었을까요?
莱西市博物馆有。
옛날보다 훨씬 많이 커졌어요, 여기. 나 옛날 여기 와봤는데 별로.
이거는 그 복제품이 아닌가 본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거는
한나라 때 양머리를 석상인데, 석상 그냥 궁궐 이런 거에 만든 석상이죠.
뭐 앞에
예, 궁궐 같은 데다가 <clears throat>
진나라에서는
연나라는 刀币, 한은
진, 어,
어디
方铸币, 저기 方, 저게 千铸币를 밑에 뾰족하고,
方币아, 어, 刀币，齐呢지금은 青岛山东
치는 刀币, 치 刀币, 옌 刀币, 赵刀币.
예. 야, 저기 게 낫다.
어디요?
어, 추나라, 추.
조나라요?
아니, 추.
楚，
초나라.
아, 초나라, 짜오.
초나라 게 제일, 디자인이 초나라 게 제일 낫네.
초나라요? 좀 예술적이죠, 초나라 거는.
디자인이.
저거는 <laughs> 벌레 모양이고.
휴대하기도 좋고.
이거는 되게 어려운데.
위나라 때는 어느 거?
위나라도 괜찮네.
위나라는 동전.
위, 왜,
웨이.
웨이도 还可以.
저기, 웨이 저기가, 내가 요번에 갔다 왔는데요.
좀 어려워.
음,
웨이 저기가 한나라 때부터 저런 동전이 있었더라고요.
음.
사진 찍어놨는데 엄청나게 많이 발굴됐어. 동전이.
아,
오수전. 우리나라 교과서에 나오는 건데, 이게 한반도에도 발견된, 우리나라에도 발견된 거예요. 그 오수전이. 그러니까 위나라면은 제가 석가장 그쪽이요.
위나라면 지금 어디 쪽이지? 석가장.
그 석가장에서 그 위쪽. 대동, 따통, 석가장,
석가장은 뭐야?
스자.
스자장, 스자장.
아, 진짜 쪽으로
스자장이랑 저기 따통 그쪽.
大同山西。
여기가, 그러니까 이 황하 북쪽이요. 황하강, 황허 베이비엔이 이 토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토기의 나라더라고요, 진짜. 황하토가 토기를 만들기 좋았나 봐. 예, 예. 토기가 연나라도 그렇고 토기가 춘추시대 이미 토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정교하고 그리고 높은 온도에 구워내고.
동생아, 그러면 赵现在是哪里？赵
내가 짜오도 差不多.
是哪里？
짜오는
现在的哪里？现在
盐现在相当于石家庄下面是赵，上面是魏。
啊，魏，嗯，韩呢？
魏以前春秋时代的时候，燕国，
嗯嗯，
그리고 燕国인데 南北朝的时候，燕国地方嘛，南北朝的时候，魏，东魏、西魏那个魏，
그러면 짜오면 북경 쪽이겠네.
韩呢？韩呢？
짜오는요, 魏아래쪽.
韩呢？
근데
河南。
河南,河北,河南, 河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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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河南,对，河南，河南呀。
河南，河南，燕呢？
燕는 北京，北京是燕，燕京啤酒嘛，
燕是京，北京，嗯，时间燕京，
아, 예.
燕京啤酒，燕京啤酒。
楚
楚는 南方，湖南那种南方楚国，
啊，齐是山东，
南京以前그 楚汉记볼 때는 楚汉战争的时候呢，那时候的楚国的首都就是南京那个地方。
장수.
嗯，
南方，楚是南方呀。
중국에서, 중국에서.
야, 지금研究 지금 많이 很多看。
研究研究，韩。